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소화기내과 김태준입니다. 여러분, 여기 당첨되면 100억을 주는 복권이 있습니다. 만약 이 복권의 당첨 확률이 100%라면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제가 너무나 당연한 질문을 드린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런 복권이 있다면 저도 사고 싶은데요. 저는 이 100% 당첨 복권이 건강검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 지금부터 쉽고 재미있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고 계신가요? 가끔 외래에서 환자를 보다 보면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내시경 검사를 포함한 건강검진을 소홀히 하시거나 아예 안 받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위암이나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 검사로 초기에 암을 발견해서 완치할 수 있는 기회를 줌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많은 분들이 규칙적으로 검사를 받는 것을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한 회사를 오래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회사를 자주 이직하시거나 또 프리랜서라든지 자영업자 일을 하실 경우에는 나도 모르게 바쁘다 보면 건강검진에서 손을 놓고 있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특히 저희 소화기내과에서는 위암 환자들이 많이 내원하십니다. 초기 위암의 경우에는 완치율이 90% 이상이지만 암이 진행됐을 경우에는 50% 이하로 대폭 떨어지게 됩니다. 조기 위암은 대부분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환자들이 건강검진 내시경을 받지 않으면 진단할 수 없는 경우가 되는 거죠. 정기검진을 하지 않는다면 상태가 악화될 때까지 발견할 수가 없었겠죠. 그만큼 정기적으로 검진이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유행 이후에 5대암 검진 실시율이 감소해서 암 진단율이 21%나 줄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보고서를 보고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암 진단율이 낮아지면 좋은 것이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항상 중요한 정보는 꼭꼭 숨겨져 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사회적 거리가 강화되고 기관들이 제 기능을 하기가 어려워서 암 검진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의 감소로 인해 진단 지연이 결과적으로 암 사망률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실제 최근 발표된 저명한 논문에 의하면 유방암 검진의 감소로 유방암에 의한 사망 환자 수가 증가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 지침을 어겨서는 안 되겠지만 건강검진은 절대 미뤄서는 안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요즘은 젊은 암 환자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젊은 환자들은 검진을 통해 조기 발견되는 경우보다 증상이 생겨서 내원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암 환자들이 오히려 나이가 드신 분들보다도 예후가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PD님들 그리고 다른 모든 분들에게 제가 여쭤볼까요? 정갈한 식습관 관리, 체중 관리, 그리고 금주, 금연하고 계신가요? 그렇죠. <laughs> 모든 것들을 하기가 쉽지 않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사회생활을 하시다 보면 몸에 안 좋은 모든 것들을 다 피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검사만큼은 소홀하시면 안 됩니다. 내 주변 3명 중 1명은 암이 걸릴 수 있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암과 심장질환 그리고 폐렴 등과 같은 3대 사인은 한 해 사망자 수의 46%에 달하고 있습니다. 전체 사망자의 약 절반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몇 가지 암들은 건강검진을 통해서 조기에 발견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건강검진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매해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고 있는데요. 내시경 검사도 하고 다양한 혈액검사와 혈관이 건강한지에 대해서도 매해 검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30, 40대부터 혈관의 노화가 시작되어서 동맥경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위험인자들을 발견해서 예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많은 분들이 미래를 위해서 시간을 들여 자기개발도 하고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건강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암에 걸릴 확률은 무려 30% 가까이 됩니다. 그렇다면 자신도 잠재적으로 암에 걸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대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암을 완치하기 상대적으로 쉬운 초기에 암을 발견하는 것과 암이 상당히 발전되어서 완치가 어려운 상태에서 만나는 것은 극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간혹 만나는 환자분들 중에 인생에서 성공을 향해 전력 투구하는 시간에 사기암을 발견돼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현재 암 치료제가 많이 개발되고 발전되었지만 아직도 사기암은 완치가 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암을 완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초기에 암을 발견해서 치료하는 방법 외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암은 우리가 초기에 일부러 검사하지 않으면 대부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께서 몸에 이상을 느끼고 병원을 방문하였을 때에는 대부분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서두에 당첨 확률 100%인 복권에 대해 말씀드렸죠. 그 말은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을 미래를 만드는 것이 당첨 확률 100%인 복권을 사는 것과 같다는 말이었습니다. 어떠십니까? 공감이 조금은 가시나요?
우리 한국 사람들 정이 많아서 타인들은 끔찍하게 챙기면서 정작 본인은 항상 뒷전이잖아요. 하지만 건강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나 스스로에게 더 끔찍하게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새로 산 차를 관리하듯이 세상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는 나의 배우자, 가족, 반려동물들을 대하듯이 잘 아껴주시고 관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암에 강하게 굳건하게 맞서는 암스트롱 김태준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암의 위험에서 멀어지는 그날까지 암스트롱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